그래서 사역자가 마땅히 해야 할 것 이외에 상을 위하여 무언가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아야 한다. 바울 같은 경우는 권리가 있었어요. 그 형제들로부터 돈을 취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는데 그 권리를 취해서 좀 더 편하게 이 세상에서 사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권리를 취해서 사역을 할 수 있었으면 마땅히 해야 될 일이었기 때문에 하늘나라에서 자기 상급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바울은 하늘나라에서의 자기의 상급을 더 중요시 여겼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돈을 받은 것이 탈취한 것과 같다. 또 내가 너희에게 있어 용도가 부족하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함은 마게도냐에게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거니와 또 조심하리라. 마게도냐 교회에서 후원을 받은 것이 그들의 어려운 사정을 생각할 때 마치 탈취한 것처럼 바울은 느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도 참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형제들이, 가난한 형제들이 돈을 모아서 자기 사역에 참 연보를 하는데 바울 형제님이 그 말을, 그, 그 돈을 받을 때 그 마음에 내가 이 사람들로부터 돈을 그냥 강제로 막 뺏는구나 하는 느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죠? 그만큼 바울은 형제들의 어떤 경제적인 문제에 대해서 그 마음을 쓰고 있었다는 거죠. 고린도 교회의 어린 영적 수준 때문에 바울은 매우 조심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 두 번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의 유익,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과실이 번성하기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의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여기 보면 그 아까도 읽었던 말씀이지만 여기 제물이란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 제물이란 말은 십자가를 통과한 것이 제물이에요. 그죠? 십자가를 통과하신 것이기 때문에 연보는 형제들이 십자가를 진 순종의 어떤 결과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십자가를 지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 앞에 이 십자가를 통과했을 때 하나님 앞에 열매를 낳을 수가 있는데 그 열매가 바로 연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 그래서 여기 보면 무엇이 하나님의 것이라고요? 바로 우리 몸이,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아까 예수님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고 했을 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주님께 드려야 된다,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거죠.
로마서 육 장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것이고요. 신약에서는 나의 가진 십분의 일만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상이 없습니다. 십일조라는 게 십분의 일만 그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잖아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약은 주님이 우리 모든 게 주님의 것이라고 했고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신약은 십, 십조의 사상입니다. 십분의 십을 주님께 드려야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 우리는 다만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입니다. 청지기란 말은 그 집안의 재산을 관리하는 하인이죠. 그 말은 나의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나 또한 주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항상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된다는 겁니다. 로마서 십일 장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뇨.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히 있으리로다. 아멘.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께 무엇을 드린 대가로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신다는 생각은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먼저 드려가지고 하나님이 아, 너 참 나에게 이걸 줬으니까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고 얘기할 수가 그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십분의 일을 얻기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얻기 위해서 죽으신 겁니다. 예수님의 그 큰 희생이 우리의 어떤 일부분만을 얻으시려고 그렇게 희생한 겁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또는 우리의 부분만을, 부분밖에 얻지 못하는 미약한 희생입니까? 그렇지 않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누가복음 십사 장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으므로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을 따르기 위해 내어주기를 요구하실 수가 있고 또 그렇게 요구하십니다. 어, 좀 전에 어, 우리 같이 읽었던 말씀이죠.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 곧 그리스도 예수님이죠. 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우리를 위해서 살지 않고요, 주를 위해서 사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 우리 맨 처음에 그 읽었던 말씀이죠. 가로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가라사대 예수님께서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 곧 너는 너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신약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십일조가 아니라 십십조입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보면 그, 그 모든 또는 넘치는 게 몇 번 나왔습니까? 여기 한 번 모든 은혜, 또 넘친다, 넘치게 하신다, 모든 일에 항상 모든 넉넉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몇 번 나왔죠? 대충 한 일곱, 여덟 번 나온 것 같아요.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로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어, 사도행전 이 장에 처음에 그, 어, 신약교회가 생겨졌을 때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이렇게 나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형제를 돌보는 것은 자신의 가족을 돌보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사랑의 행위가 아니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우리가 교회를 참으로 이뤘고 그리고 우리 관계가 참으로 주님 안에서의 형제 자매의 관계라면 이러한, 어, 이러한 것이 자연스럽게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될 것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율법이 아니라 성령의 강권하시는 사랑으로 어, 연보를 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을 보고 곤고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벗으신, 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여기 보면 그 저기 제가 이거 가지고 항상 얘기하는 예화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화도 아닙니다. 실제 일입니다. 뭐냐면 저희 집에 가면 어 항상 이제 우리 집 사람이 밥을 해주고 설거지하고 이제 뭐 그런 걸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제 우리 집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아 이제 뭐 가끔가다 설거지를 합니다. 설거지 하는데 이제 나중에 이제 형제 자매들이랑 교제하다가 하, 우리 집 사람은 나를 안 도와줘야 하고 우리 집 사람이 얘기하잖아요. 예? 그러면 제가 이제 그럽니다. 무슨 얘기야, 내가 맨날 항상 어? 설거지 해주는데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왜냐하면 제 마음속에 설거지는 제 일이 아니에요. 설거지는 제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설거지 한 번 한 번 굉장히 큰 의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게 내 머릿속에 꽉 들어있어요. 꽉 들어있어가지고 어, 내가 항상 한 것처럼, 항상 내가 우리 집사람을 사랑하고 도운 것처럼 이렇게 의식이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집사람에게는 우리 집사람이 할 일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이 설거지하는 거라고 머리에 콱 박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설거지를 오늘 아침에 했는지를 까먹었습니다. 어, 점심에 하면서 아침에 설거지한 걸 까먹어요. 그거 내가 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내가 마땅히 해야 될 일로 그냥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여기 있는 그 의인들이 바로 그런 자들입니다. 마음속에 주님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고 돕는 것이 마땅했어요. 예. 그가 어린 소자를 돕는 것이 마땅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주님한테 와가지고 주님이 그를 칭찬하시니까 우리가 언제 그걸 했는지 의식이 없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십니까? 저는 그렇게 이 상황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한 것은 자신의 의를 세우지 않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아마도 주님 앞에 서서 자신이 주님을 위해 더하지 못한 것을 아쉬워할 사람은 지금 현재 열심히 주를 섬기는 사람일 겁니다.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지 않는 자는 한 사람이라도 더 살리지 못한 안타까운 심정이 뭔지를 모를 겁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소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게 연보가 제가 전하려고 했던 거는 연보는 자연스러운 사랑의 행위라는 겁니다. 그게 더 녹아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이, 이 메시지 마음에 안 들어요. 제 자신 솔직히. 어, 연보는 어, 우리 자녀를 돌보는 것 같은 그런 거죠. 예, 우리가 만약 교회를 이뤘다면 그리고 우리가 가족을 이뤘다면 우리 자녀를 돌보는 것처럼 형제자매들의 사정을 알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형제자매들이 그런 것들을 그 여기 우리가 같이 모이는 형제자매들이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사정을 다 알고 그죠? 하나하나 사정을 다 알고 집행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그 저기 그, 그 옛날엔 대학교에서 그런 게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은 장학금을 주는데 가난한 학생들 장학금을 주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그걸 못 주게 됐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가난한 사람들을 알게 하기 위해서는 집에서 부모가 얼마를 버느냐 뭐 이런 거를 써오도록 해가지고 뭐 증명 자료를 갖고 옵니다. 갖고 와서 그걸로 이제 주는데 나중에 그 다른 이상한 얘기가 들려요. 얘네 집은 진짜 가난한 게 아니에요. 근데 서류만 그렇게 띄워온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거기 가가지고 그 사람이 가난한가 안 가난한가 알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거기 가가지고 집에 가서 뭐 진짜 어디 재산이 어디 숨겨놨는가 다 뒤져봐야 되잖아. 그리고 차명 계좌로 다 뒤져봐야 되잖아. 가난한지 안 가난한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돈이 너무 많이 드는 거야. 그걸 그 알아내는 방법은. 그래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했냐면 모든 장학금은 성적순으로 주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게 가장 편하니까. 돈이 안 드니까. 그런데 교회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죠? 교회가 가난한 사람들을 명부를 만들어서 도와준다는 건 무슨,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학교의 선생과 제자의 관계 이상을 넘어서는 그런 관계를 이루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말은 형제 자매들의 세세한 상황까지 우리가 알 수 있을 만큼의 가족의 어, 그 관계를 이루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실질적으로 얘기, 제가 참으로 얘기하고 싶은 말인데 그게 아직 제 입에서 잘 안 풀어져요. 그러니까 어, 용서해 주세요.